아니, 남의 귀한 아들 머리는 왜 때리냐고. 참, 자기가 뭔데?
나도 아침에 얼마나 기분 나빴는데 은경이가 학교에서 알바하다 걸렸다고 동네방네 다 소문내고 다녔다니까.
그러니까 오지랖 촉새란 얘기를 듣죠.
얘는 그래도 어른한테 오지랖 축사가 뭐니?
보배 아줌마는 할머니한테도 시드래곤이라고 부르잖아요. 우리한테 앵두에 쭈꾸미에 빵녀에 자기 부르고 싶은 대로 다 부르는데요.
하긴 그렇다. 빵녀야. 아이고 미안. <laughs> 희진아, 네 말이 맞다. 오지랖 촉새 아주 딱이네.
엄마, 아빠가 빨리 오래.
아이, 전화로 얘기하면 되지. 뭐 너까지 보냈어.
문방구에 뭐 살 거 있어서 겸사겸사 왔어.
알았다, 가자. 아이고, 어디 갔다 와?
응, 보배랑 미용실 갔다 왔어. 야, 빵야, 그렇게 세 개만 싸줘.
준수 엄마도 아니고 웬 그렇게 세 개?
보배가 먹고 싶대잖아. 야, 땡철이, 너 보배랑 종철이랑 사귄다고 헛소문 내고 다닌다며? 이놈의 자식, 너 뭐가 되려고 그러니?
아, 진짜! 애 때리지 말랬지?
그래, 왜 애는 때리고 그래. 그것도 머리를.
아, 겨우 꿀밤 한 대 때린 거 가지고 뭘 그래?
뭐? 겨우 꿀밤? 그래? 그럼 나도 보배 꿀밤 때려도 되겠다. 야, 보배, 너 은경이한테 나쁜 아르바이트 가르쳐주면 어떡해? 그러는 거 아니지.
아니, 그 주먹이랑 이 주먹이랑 같아? 나보다 힘이 2배, 아니 5배는 더 세잖아. 그럼 땡철이도 나랑 똑같이 맞아야겠다. 너 일로 와.
아니, 벌써 두 대 때렸잖아.
너 뚱땡이, 지금 나 밀었어?
뭐?
왜? 또 밀어봐, 또 밀어봐.
아우, 저리 안 가, 이 오지랖 촉새야.
그만 좀 나 촉새라고. 이러지 마.
아우, 진짜 이거 진짜. 아우,
또 밀어, 또 밀어봐. 나 봐봐, 은경아, 나 봐봐.
아유, 은경이 쟤는 지 엄마를 닮아서 저러나 왜 저렇게 눈치가 없어 그냥. 이제 무슨 핑계를 대고 공방을 가지.
아줌마, 싸웠어요, 싸.
싸? 아, 나 누구랑.
아니, 남의 귀한 아들 머리를 왜 먼저 때리냐고.
우리 보배랑 안 귀한 줄 아냐?
뭐?
그만들 좀 해.
아, 엄마, 나 머리 맞아도 괜찮아.
엄마, 그만 좀 해, 그럼.
아, 엄마 보고 오지랖 촉새래잖아.
아, 오지랖 촉새니까 오지랖 촉새라고 그러는 거지.
아니, 지금 니들 지금 뭐하는 짓이야. 당장 그만두지 못해.
어떻게 됐어요?
아, 부동산에 들어가셨는데 싸움은 멈춘 것 같아요. 근데 왜 또 싸우신 거래요?
보배 엄마가 내 꿀밤 때리셨거든. 그것 때문에 우리 엄마가 열받아서 보배도 꿀밤 때리셨어.
그 별것도 아니구만. 그걸 가지고 싸우시냐.
그러니까 한심하다는 거지. 아휴, 동네 창피하게 이거 뭐냐.
그러게 말이야. 내가 꿀밤 하루 이틀 맞아보냐고. 보배야, 우리 엄마가 때린 거 많이 아팠지? 미안해. 내가 대신 사과할게.
아니야. 니네 엄마 보기보다 손주먹이던데 뭐.
우리 엄마 주먹 많이 아팠지? 미안하다, 땡철아.
이렇게들 사과하니까 얼마나 보기 좋아. 웃고만 살아도 짧은 인생 뭘 저렇게들 싸우시는지.
아, 동네 분란 일으키는 우리 엄마 창피해서 이사를 가든지 해야지 뭐. 아, 우리 엄마는 도대체 언제 철드나 몰라.
니네 엄만 잘못 없어. 이게 다 공부 못하고 말썽만 부리는 못난 이 몸 때문이지. 니네 엄마랑 우리 엄마 봐서라도 내가 정신 좀 차릴게.
땡철이 얘 이제 철들었네. 아유 자식 기특한 생각했어. 아유, 진작 좀 그러지.
쟤들이 중학교 다닌다고 그랬죠?
예, 어른보다 낫죠?
많이 난데요.
어떻게 니들은 나만 없으면 이렇게 사고를 치니? 이제 그만하고 서로 화해.
화해는 무슨 화해? 언니, 우리 집 내놓을 테니까 집 좀 팔아줘.
야, 너 왜 그래? 이런 일로 이사까지 가게?
어, 나 보배 엄마랑 같은 동네에서 같은 공기 마시면서 살기 싫어.
으이, 지민아! 아유, 애처럼 왜 때려가지고 그냥. 아유, 지민아!
뭐야? 중학교 동창이라고 땡처럼만 편드는 거야? 그래! 이사 가라, 이사 가!
아, 시끄러! 우리 동네에서 이사간 사람들의 30% 아니 40%가 너 꼴보기 싫다고 이사 간 거야. 너 때문에 집값 다 떨어지게 생겼어. 이제 어떡할 거야?
왜 나만 갖고 그래? 언니까지 너무해.
아니 뭐야 그냥 여자들끼리 싸움질이라니, 어? 이사는 영철이 엄마가 아니라 보배 엄마를 저기 가게 해야지, 어? 이 아파트의 부녀회장이 누구냐?
미선 언니인데요. 왜요?
마침 잘 됐다. 보배 엄마 보내게 연판장을 돌려야겠다.
예? 보배 아줌마랑 부동산 아줌마랑 얼마나 사이가 친한데요.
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저기 세리 엄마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데 보배 엄마랑 어울려.
그러게. 부동산 박 사장님 진짜 상냥하고 좋으시던데요. 남한테 화내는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늘 다른 사람 배려하고 걱정하고 그러던데.
아유, 그래. 역시 네가 사람 보는 눈이 있구나. 어? 암튼 문제는 보배 엄마야, 보배 엄마. 아이고, 예. 아유, 내가 이 어깨가 이렇게 그냥 아픈데 좀 주물러 줄래? 여기가 꽉 뭉쳤나 봐.
아, 그러세요, 어머니?
응, 그래.
바깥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그래.
부동산 아줌마가 누굴 배려하고 걱정하는 사람이야?
내가 아는 미선 언니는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지.
아휴, 할머니하고 아저씨가 부동산 아줌마의 실체를 알게 되면 얼마나 배신감이 클까. 그냥 차라리 모른 체하고 사셨으면 좋겠다.
지민이네 집 진짜 내놓을 거 아니죠? 홧김에 그런 거니까 물건 내놓지 마요.
걱정 마. 이번이 집 내놓은 지 12번째야. 시드래곤 툭하면 집 나가듯이 땡처럼만 화나면 집부터 내놓는 거 몰라?
그러지 말고 언니가 나서서 보배 엄마랑 둘이 화해 좀 시켜요.
에휴, 글쎄 뭐 내가 얘기는 해보겠다만 둘 다 고집 세갖고 내 말 들을래나 모르겠다. 보배야, 너 얼굴 왜 그래?
한상필 그 인간한테 밖에서 쌈질하고 다닌다고 밤새 욕먹었어. 화해 안 하면 집에 들어올 생각도 말래.
잘됐다.
내가 욕먹은 게 잘 됐다는 거야?
아, 그게 아니라 둘이 화해하라고. 아, 우리가 1, 2년 친했어. 애들 초등학교 때부터 친했잖아. 저 영철 엄마도 지금쯤 후회하고 있을 거야.
아유, 그래. 야, 저기 땡철 엄마 퇴근하고 나가나 봐. 얘, 잡아봐. 잡아봐.
지민아, 지민아.
땡철아, 땡철아. 아이, 우리 좀 보고 가.
왜?
어? 자, 아니, 저 니들은 언제까지 이러고 지낼 거야?
아, 왜 그래?
얼른 저 보배랑 화해. 어? 화해. 자, 야.
이제 날이 따뜻하니 밖에 나와 노닥거리고 있군. 보배 엄마, 영철 엄마, 자기네 이사 좀 가면 안 돼?
갑자기 이사를 가라니 무슨 소리야?
보배랑 영철이 전학 좀 갔음 싶어서.
아니, 멀쩡히 학교 잘 다니는 애들 보고 전학을 가라니?
본인들은 멀쩡히 다니겠지. 하지만 다른 애들한테 피해를 주잖아. 우리 준수가 아무리 올백 맞으면 뭐해. 땡철이가 꼴찌에서 반 평균을 팍팍 갉아먹는데. 그리고 보배는 이상한 전단지 알바 가르치고 다닌다며?
그래서 전학을 가라는 거야?
Exactly. 학교에 담임쌤 만나러 갔다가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 제발 전학 좀 가줘. 멀리 멀리 떠나줘. Go away. Go away.
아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좋아, 그럼 우리 한 판 붙어서 이기는 사람 맘대로 해볼까?
뭐?
박 사장, 내 백 좀 들어줘.
어, 그래.
아유! 와사! 누가? 덤벼봐. 무섭지?
어머, 어머.
무섭지, 무섭지? 뭐야? 이거 왜 누가 뒤에서 공격을 해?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아니야? 빠른데! 올려오냐!
준수 성적도 아니고 반 평균 들먹거리면서 전학 가라는 건 무슨 경우야?
우리 보배가 사치 전단지 나눠주면서 사치 쓰라 그랬어? 아니, 은경 엄마도 가만히 있는데 왜 지가 난리야?
그 옆에 내 재수 없어서라도 나 절대 이사 안 가.
아, 그래. 가지 마. 앞으로 이 동네에서 끝까지 왕지수 얼굴 보고 살자고.
응.
공부 잘하는 거 다 소용없어. 땡처리처럼 꼴찌래도 밝고 건강하게 좋은 거지.
<laughs> 알아주니 고맙네. <laughs> 보배는 어쩌게 야무져? 걘 빈손으로 시집가도 3년 안에 그냥 내 집 장만할 거다. <laughs>
준수 엄마가 한 건 했네. 이 문제로 둘이 화해했으니.
보배 엄마 이제 집에 들어가도 되겠다.
그게 무슨 소리야?
보배 아빠가 동네에서 싸웠다고 화해하기 전에는 집에 들어오지 말라 그랬대.
아우, 보배 아빠 너무한다. 무슨 그만한 일로 집을 쫓아내고 그러냐? 가만히 보면 보배 아빠 은근히 권위적이고 마초 근성이 좀 있는 것 같아, 그치?
<laughs> 자기네 보따리 싸서 집도 쫓겨났었잖아.
그때랑 지금이랑은 상황이 완전히 다르지.
아, 다르긴 뭐가 달라. 말이 나왔으니까 말인데 우리 동네 남자 중에 제일 권위적이고 마초 근성 있는 사람은 영철 아빠야. 덩치는 지방만한 사람이 맨날 지 마누라는 공격적으로 쥐잡듯이 잡아요.
그러는 한상필 그 인간은 뭐 그리 잘났길래.
남의 남편한테 한상필 그 인간이래니? 말 다 했어?
말 다 못했다 왜?
아, 이게 야, 니들 이렇게 화해하라고 하고 또 싸울라 그러냐?
말하는 거 봐, 언니.
아, 누가 먼저 시작이었는데?
누가 먼저 시작하기는 땡철 엄마가 먼저 시작했잖아.
저는 지금 제철에 맞은 쭈꾸미를 맛보기 위해 서산에 나와 있습니다.
아, 저거 진짜 맛있겠다.
나중에 아저씨가 사줄까?
진짜요? 야, 신난다.
지금 쭈꾸미 맛은 어떠세요?
알이 탱글탱글 꽉 들어찬 게 맛이 아주 끝내줍니다.
아저씨, 저거 우리 아빠 아니에요?
어디?
저기 인터뷰하는 사람 뒤에 있는 사람 말이에요.
참기름에 찍어 먹으면
학교 맞는 것 같은데?
저거 우리 아빠 맞아요. 저거 제가 작년에 어버이날 선물로 사준 티셔츠란 말이에요. 저거 우리 아빠 맞죠? 지금 여자랑 같이 있는 거 맞죠?